오늘 구역 예배에 참여하신 여러분 진심으로 환영하고 이번 구역 예배가 앞으로 계속해서 잘 모여질 수 있도록 여러분들 적극적으로 또 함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 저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출애굽기 십구 장 일 절에서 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 땅을 떠난 지 삼 개월이 되던 날 그들이 시내 광야에 이르니라. 그들이 르비딤을 떠나 시내 광야에 이르러 그 광야에 장막을 치되 이스라엘이 거기 산 앞에 장막을 치니라. 모세가 하나님 앞에 올라가니 여호와께서 산에서 그를 불러 말씀하시되 너는 이같이 야곱의 집에 말하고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말하라. 내가 애굽 사람에게 어떻게 행하였음과 내가 어떻게 독수리 날개로 너희를 업어 내게로 인도하였음을 너희가 보았느니라. 이월에 구정을 맞이하게 됩니다. 아, 우리나라는 신정과 구정 이렇게 그 새해를 맞이하는데, 어, 구정을 맞이하는 이유 중에 하나는 우리나라가 음력을 또 사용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어, 양력과 음력을 같이 사용을 하고 있는데요. 이스라엘 사람들도 아, 우리나라가 이렇게 양력과 음력을 사용하는 것처럼 이스라엘 사람들이 사용하는 히브리력이 있습니다. 그 히브리력의 일월을 아빕월이라고 그렇게 부릅니다. 근데 그 아빕월에 그 시작하는 사건이 있었는데 그것이 바로 출애굽 사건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출애굽하는 그, 그 달을 이스라엘 역사의 시작이다라고 해서 그때를 일월로 지키게 됩니다. 이것이 후에 포로기 시대 이후에는 또 니산월이라고 그렇게 이름이 바뀌기도 합니다. 그렇게 출애굽 사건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너무나 중요한 사건이었기 때문에 그 첫 달을 아빕월 일월로 정월로 그렇게 지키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살펴본 말씀에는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렇게 출애굽을 하고 나서 세 번째 달을 맞이하는 때를 배경으로 하고 있습니다. 일 절 말씀에 보면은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 땅을 떠난 지 삼 개월이 되던 그날 그들이 시내 광야에 이르니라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스라엘 히브리력에서 첫째 달을 아빕월이라고 한다면 그 세 번째 달은 시반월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발음을 잘 하셔야 됩니다. 시반월인데요. 양력으로는 오월에서 유월에 해당을 합니다. 그렇게 출애굽을 하고 나서 이 시반월까지 바로 두 달가량의 시간이 소요된 다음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시내 광야에 도착하게 됩니다. 두 달이라는 시간이 약 사십오 일에서 육십 일 정도라고 그렇게 볼 수가 있는데요.
그런데 한 가지 우리가 살펴볼 것은 아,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을 한 그 라암셋, 애굽의 라암셋에서부터 이 시내 광야까지의 전체 거리가 약 삼백이십 킬로미터 정도 됩니다. 이 삼백이십 킬로미터인데요. 근데 당시에, 어, 하루에 성인 남자가 걸을 수 있는 거리를 삼십이 킬로미터 정도를, 어, 그렇게, 어, 추산을 한다고 합니다. 그렇게 되면은, 어, 삼백이십 킬로미터를, 어, 삼, 성인 남자가 걷게 되면은 그럼 며칠이 걸릴까요? 자, 여러분 한번 산수를 한번 해보십시오. 삼백이십 킬로미터를 하루에 삼십이 킬로미터씩 걸으면 며칠이 걸립니까? 네, 열흘, 그죠? 네, 열흘이 걸립니다. 출애굽부터 이 시내 광야까지의 거리가, 어, 성인 남자가 걸으면 열흘 정도 걸리는 거리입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 보면은 그 거리를 사십오 일에서 육십 일, 약 두 달 정도에 걸려서 도착을 하게 됩니다. 어, 뭐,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그때 출애굽할 때 장정만 육십만 명이다라고 그렇게 기록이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장정 플러스 그 다음에 그들의 뭐 아내, 그리고 그들의 자식, 자식들, 뭐 그리고 뭐 짐승, 또 뭐 부모, 이렇게 다 쳐서 한 이백에서 많게는 삼백만까지의 인원이 움직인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뭐 그렇게 많은 이백에서 삼백만의, 어, 애-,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움직인다고 해도 열흘 거리가 그렇게 육십 일 정도 걸리는 그 정도의 시간이 소요될 것인가 라는 것에서는 사실은 의문을 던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아, 오늘, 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어, 우리가 성경 통독을 통해서 계속해서 출애굽 부분을 읽고 있는데요. 아, 출애굽 가운데 있었던 말씀을 통해 보면은 알 수 있는 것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이 열흘 거리를 그렇게 육십 일 동안이 걸려서 도착하게 된 이유는 그들이 인원수가 많아서가 아니라 그들이 이동할 때마다 하나님께서는 불기둥과 구름기둥으로 그들을 인도하셨습니다. 밤에는, 아, 불기둥으로 그들을 춥지 않도록 따뜻하게 보호해 주셨고, 그리고 외부의 적으로부터 그들을 보호해 주셨고, 그리고 낮에는 구름기둥으로, 아, 뜨거운 햇살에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인-, 어, 그 어려움이 없도록 그들을 보호해 주셨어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 그들의 오고 가고 또 머무르고 하는 그 모든 것들이 바로 불기둥이 움직이면, 구름기둥이 움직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움직였고, 그리고 구름기둥이 그 자리에 머물면 이스라엘 백성도 그 자리에 머물렀습니다. 다시 말해서 열흘 거리를 육십 일 동안 그렇게 이동을 하게 하신 분은 바로 하나님께서 하셨다는 겁니다. 음. 아, 열흘 걸리는 거리를 빨리 가서 거기에서 시내 산, 시내 광야에 도착해서 그 다음 과정을 가면 좋았을 텐데, 근데 왜 이렇게 육십 일을 걸리게 하셨을까? 예.
그것을 주도하신 분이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이 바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볼 수 있는 그런 하나님의 섭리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애굽의 라암셋에서부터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뭐 숙곳, 그리고 에담, 엘림, 신광야, 르비딤, 그리고 시내 광야까지 이렇게 여러 곳을 거쳐서 하나님께서는 육십 일이라는 기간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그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하셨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아는 것처럼 이 인도하신 가운데 어떤 일들이 있었습니까? 출애굽을 나온 이스라엘 백성들, 그들 앞에 놓여있는 홍해 바다를 건너게 하셨고요. 그리고 또 갈증이 있어서 도착한 마라라는 땅에 물이 쓴 물이었는데 그곳의 물을 단물로 바꿔주시고, 또 만나와 메추라기로 먹여주시고, 그리고 그들의 갈증이 있을 때 또 반석에서 물이 솟게나게 하셔서 그들을 먹이시고 인도하시고 지키시고, 뿐만 아니라 아말렉과의 또 전쟁에서도 승리하게 하셨습니다. 왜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열흘이면 갈 거리를 육십 일이라는 그 긴 시간 동안 이동하도록 하셨을까? 그것은 그들에게 배어있는 노예 근성을 없애기 위해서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애굽에 돌아오고 나서 약 사백 년이라는 기간 동안 애굽에 머물면서 그들이 애굽 사람의 노예로서 살게 됩니다. 그들은 그들을 먹이고 재우고 입히는 사람들이 바로 애굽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구해내시면서 그 긴 시간 동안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보호하시고 먹이시고, 어, 그들을 인도하시는, 그래서 그들에게 주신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있었습니다. 그게 뭐냐면 바로 이스라엘 백성, 하나님의 백성을 인도하시고 먹이시고 그리고 지키시고 보호하시는 분은 저 애굽 사람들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을 이 기간 동안에 하나님은 그들에게 많은 기적을 통해서 그리고 많은 사건들을 통해서 가르쳐 주셨고 보여주셨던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다 보면은 때로는 아, 이렇게 가면 일이 잘 풀릴 것 같은데 라고 하는 그런 기대를 갖고 있지만 그대로 잘 안 될 때가 있어요. 그리고 또 때로는 왜 이렇게 어, 더디 가지? 뭔가 빨리빨리 진행됐으면 좋겠는데 라고 하는데 잘 뜻대로 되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것처럼 하나님의 백성을 누가 지키시고 인도하시는가를 우리에게 보여주시기 위해서 하나님은 일부러 빨리 갈 수 있는 길도 더디 가게, 그리고 빨리 갈 수 있는 길도 돌아가게 만드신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어쩌면은 아, 이런 그 열흘길로 가고 싶은 마음이 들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비록 그렇게 되지 않더라도 우리가 놓치지 말아야 되는 분명한 믿음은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고 계시고 내 삶이 바로 하나님의 큰 계획 속에 있다라는 것을 분명히 믿고 나간다면 우리가 깨닫지 못하는 또 하나님의 큰 섭리와 큰 은혜가 우리 가운데 넘쳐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시내 광야까지 인도를 하셨어요. 그 다음에 하나님께서 모세를 부르셨습니다. 모세를 시내산으로 부르셨는데 그 시내 광야에서 약 십 킬로미터 정도 떨어진 곳에 시내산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그 시내산에서 모세와 만나시고 모세에게 많은 율법과 말씀을 전해주셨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면은 하나님께서 모세를 만나셔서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에게 전해주어라 라고 하면서 그 모세에게 전달해 주시는 말씀이 있습니다. 그 말씀을 보면 사 절 말씀에 보면 내가 애굽 사람에게 어떻게 행하였음과 내가 어떻게 독수리 날개로 너희를 업어 내게로 인도하였음을 너희가 보았느니라. 예. 이 두 가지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알려줘라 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먼저 애굽 사람에게 어떻게 행하였음과, 네. 어떻게 행하였습니까? 자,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구해내시기 위해서 열 가지의 재앙을 애굽 사람, 애굽에 내리셨어요. 그래가지고 애굽 사람들이 두 손 두 발 다 들고, 어, 이스라엘 백성들을 어, 나가도록 그렇게 만드셨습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님께서는 홍해를 건너시고, 홍해를 건너게 하시고, 그리고 그 뒤를 쫓아오는 이 애굽 군사들을 수장시키셨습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께서 애굽 사람들에게 어떻게 행하였음을 보아라 라고 그렇게 말씀하신 이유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 애굽의 노예로부터 구해내신 분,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한 구원자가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을 깨달으라 라는 말씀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내가 어떻게 독수리 날개로 너희를 업어 내게로 인도하였음을 너희가 보아라. 예. 여러분, 그 독수리는 아주 높은 바위산 벼랑 끝에 보통 둥지를 트고 거기에서 알을 낳고 새끼를 키웁니다. 그런데 어, 새끼가 자라가지고 어느 정도 이제 날 수 있는 그런 때가 되면요, 어미새가, 어미 독수리가 이 새끼 독수리를 그 둥지에서 밖으로 밀어낸다고 합니다. 점점 점점 막 밀어내서 실제로 둥지 바깥으로 밀어내서 떨어뜨린다고 합니다.
그러면은 이 새끼 독수리는 어떻게든 안 떨어지려고 막 날개를 파닥파닥파닥 거리고 어떻게든 날아보려고 하죠. 그러나 처음부터 잘 날 수가 없어서 파닥파닥거리면서도 바닥으로 떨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바닥에 떨어질 그즈음 되면은, 위험한 순간이 되면은 어미 독수리가 쏜살같이 날아와서 그 새끼 독수리의 밑에서 그 날개로 그 새끼 독수리를 받치고 올라가게 됩니다. 그리고 다시 그렇게 날개로 업어서 둥지를 올려놓고, 그리고 또, 또 밀어서 또 떨어뜨린다고 합니다. 그러면 또 이제 독수리, 새끼 독수리는 또 살려고 발버둥을 치겠죠. 그러면 또 어미 독수리가 그 밑에 가서 날개로 그 새끼 독수리를 이렇게 받쳐서 또 올리고, 그렇게 반복을 하다, 하다가 어느 순간 이 새끼 독수리가 날 수 있게 된다고 합니다. 이렇게, 어, 독수리가 그 자기 새끼를, 어, 날 수 있는, 그리고 스스로 독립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자기의 날개로 그 새끼 독수리를 업어서 그렇게 훈련을 시킨 것. 그것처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렇게 업어서 여기까지 오셨다라는 겁니다. 다시 말해 이스라엘 백성들이 오는 동안에 사실은 갈증도 있었고 또 적들의 공격도 있었고 뜨거운 태양, 추위, 그리고 배고픔, 굶주림, 정말 많은 어려움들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 순간순간마다 그들을 다시 갈증을 해결해 주시고 먹을 것을 주시고 적들로부터 보호해 주시고, 그렇게 하나님께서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 어려운 상황 가운데 처해 있을 때마다 다시 일으켜 주시고 다시 살리시는 그런 과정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시내 광야까지 이끌어 오셨다라는 것을 그들에게 기억하라 라고 그렇게 전해라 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아니 그러지 마시고 하나님 그냥 아무 일 없이 평탄하게 그 출애굽 이후에 시내 광야까지 도착하도록 하시면 되지 않겠습니까? 예, 그러면 얼마나 좋을까요? 그러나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그 과정 속에서 하나님 이 당, 어, 이스라엘 백성들의 주인이 누구신지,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끄시고 인도하시는 분이 누구신지를 분명히 보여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과정을 통해서 하나님은 훈련을 하셨어요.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그 애굽에서 구원하신 분이 바로 하나님이심을, 그리고 이 시내 광야까지 이르는 이 과정 속에서 이스라엘을 살피시고 보호해 주신 분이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을 그들에게 깨닫게 하셨고 그들에게 알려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신 이유, 그것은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의 백성으로 만들어 가시기 위해서 그 과정 속에서 하나님께서 애굽에게 어떻게 하셨는지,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렇게 독수리의 날개로 업어서 데려오신, 인도하신 그 하나님을 기억하라 라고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그렇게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백성을 훈련시키십니다. 때로는 시련과 고난이 찾아오기도 하고 여러 어려운 일들이 찾아오기도 합니다. 그런데 그 모든 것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하나님의 백성으로 바꿔가고 계시고 훈련시켜 가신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런 우리 삶 속에 찾아오는 연단과 고난이 있을 때 우리는 그 분명한 믿음을 가지고 아, 이 또한 하나님께서는 나를 향한 분명한 뜻이 있으시다라고 하는 믿음을 가지고 나가는 것이 우리 믿음의 백성들의 어떤 삶의 자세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런 과정을 거친다면은 우리는 욥의 고백처럼 나의 가는 길을 오직 그가 아시나니 나를 단련하신 후에 내가 정금같이 나오리라 라고 하는 이 믿음의 고백을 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코로나로 인해서 여러 어려움이 있습니다. 여러분의 삶의 형편을 다 알 수는 없지만 우리가 또한 살아가는 신앙의 여정 속에서 많은 어려움들이 찾아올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분명히 믿을 수 있고 또 믿어야 하는 것은 모든 것이 하나님의 계획과 섭리 가운데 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시련과 고난을 통해서 나를 하나님의 백성으로 빚어가고 계시고 만들어가고 계시다라고 하는 것을 분명히 믿으며 나간다면 이 시간이 흐르고 난 우리들의 고백은 이 모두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라는 고백을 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의 삶 속에 바로 이런 하나님의 은혜가 항상 함께하고 계심을 믿으며 언제나 승리의 길을 걸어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